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통일찬송가 사백삼십삼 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의 말씀 앞에 기도의 자리에 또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 그냥 계시지 말아주시고 만나주시고 도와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의 제목이 풍성하여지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굳게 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운 상황들과 또 여러 가지 좋지 못한 이야기들 속에서 두려움과 근심에 붙잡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길로, 생명의 길로 오늘도 한 걸음 더 내딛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자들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길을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주여, 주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사 지팡이와 막대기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안전하며 행복하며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복된 날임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이십일 장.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왕이 내게 일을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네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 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다윗은 요나단과 이별하고 난 뒤에 이제 도망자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놉 땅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가 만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찾아온 다윗이 요구한 것이 두 가지였는데 그 첫 번째가 먹을 양식이었습니다. 지금 다윗이 사울왕의 칼날을 피해서 도망하는 신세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데리고 다니던 소년들이 다윗과 함께 먹을 양식이 없어서 주릴 만큼 상황이 좋지 못했지요. 다윗의 요구에 제사장은 회막에 있는 진설병을 내어줍니다. 이 진설병은 제사장이 먹을 수 있은 것이었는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이삭을 잘라 먹은 것과 이 사건을 언급하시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제사장이 주는 떡을 받아 먹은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죄가 되지 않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죠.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계명을 기준 삼아 볼 때 배고픈 사람들과 떡을 나누는 것이 또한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배고파 주린 다윗과 그 일행을 먹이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있어야 할 것과 필요한 것을 아시고 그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때에 따라 공급해 주시는 분이 되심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 가지 위협과 또 고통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한 손길을 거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길은 하나님의 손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먹이시는 분, 입히시는 분, 우리에게 쓸 것을 공급하여 주시는 분, 바로 사랑이 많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함으로 우리가 담대히 세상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요구한 것은 자신을 지킬 무기를 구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왕의 사위에다가 천부장의 직감을 가지고 있었던 이 군사령관이었던 다윗이 사울의 칼을 피해 도망하는 신세가 얼마나 급박하였는가를 단적으로 말해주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칼 한 자루, 창 한 자루 챙기지 못하고 겨우 몸만 빠져나온 상황이라는 거예요. 마침 다윗이 골리앗을 죽일 때 사용했던 그 골리앗의 칼이 이곳에 보관되어 있었고, 제사장 아히멜렉은 그 칼을 사울왕의 충신이요 골리앗을 무찔렀던 다윗에게 기꺼이 내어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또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군대에서 제대로 된 철제 무기를 가진 자는 사울왕과 요나단밖에 없었던 시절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전리품으로 가져온 골리앗의 칼은 그때 당시 그 어떤 무기보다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의 칼을 가지게 된 의미를 생각해 보면 두 가지 큰 의미를 찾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골리앗을 물리칠 때 칼을 버리고 물맷돌을 들었던 다윗에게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 그의 손에 칼을 쥐어 주셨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를 더욱 강하게 하셨다는 뜻임과 동시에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었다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의미는 달란트 비유에 나오는 충성된 종과 같이 주인이 맡겨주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에 충성된 자에게 다섯 달란트를 더 주시고, 그래서 열 달란트를 맡기시고 두 달란트를 더 주셔서 네 달란트를 맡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큰 일을 맡겨주십니다. 이를 다른 말로 바꾸면 작은 일에 충성한 자를 큰 일에도 충성하는 자로 만들어 주신다는 뜻입니다. 물맷돌을 가지고 충성한 다윗에게 이제 하나님은 골리앗의 칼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혼자서 하나님의 뜻에 충성하는 자에게 많은 무리를 맡기시고 장차 나라까지도 맡기신다는 거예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무엇입니까? 충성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작은 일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작은 일을 큰 일이 되게 하시고 위대한 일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나에게 골리앗의 칼을 안 주시나? 왜 나에게 골리앗의 갑옷을 안 주시나? 근심하고 원망하기보다 지금 내 손에 쥐어진 물맷돌로 막대기로 충성하는 데 마음을 쓰는 지혜가 필요한 때임을 기억하십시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더 큰 것도 맡겨주시고 내 손에 있는 이 별 볼 일 없는 것으로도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도망자였습니다. 사울 왕이 눈에 불을 켜고 다윗을 잡으려고 한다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의 칼을 피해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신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다윗의 기대처럼 되지는 않았습니다. 가드왕의 신하들은 다윗을 경계했고 가드왕조차도 신하들의 말을 듣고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실을 안 다윗은 말씀에 보면 미친 척하며 대문짝에 그적거리고 침을 흘리는 위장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미친 것이 악신이 들려서 그렇다고 믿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피하려고만 하였지요. 그래서 다윗이 미친 척하여 그 위기를 넘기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일을 겪고 난 뒤 다윗이 쓴 시가 시편 삼십사 편 말씀인데요. 육 절부터 시작하여서 성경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은 이 일을 통해서 가드왕 아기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모든 좋은 것을 넘치도록 부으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람의 계산과 판단을 의지하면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이 안전해 보입니다. 자신의 꾀와 지혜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필경 넘어지는 길이요 망하게 되는 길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가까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길이야말로 우리에게 참된 복과 생명과 구원의 길이 되어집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힘 있는 자들에게 기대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달려가시는 오늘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